안녕하세요. 미니별의 미니세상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오렌지 무스 케이크 만들어 볼 건데요. 레몬 무스 케이크랑 오렌지 무스 케이크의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해볼게요. 일단 노란색 물감과 저는 이거 케이크 시트를 미리 만들어 놨어요. 이게 좀 미리 만들어 놔야 되는 거여가지고 네, 미리 만들어 놨고요. 죄송합니다. 네, 물풀. 이건 도트봉인가? 다팅툴인가? 어쨌든 이렇게 둥근 거. 그리고 종이판 하고요. 자가 아니라 이쑤시개 하고, 이건 밀레오레 토핑인데 오렌지 토핑 준비해 주시고요. 이거는 핀셋 하고, 그리고 초록색 물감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 제가 초록색이 별로 없어가지고요. 녹색으로, 녹색이나 초록색이나 비슷하니까요. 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일단 종이판하고 이쑤시개하고 물풀 준비해 주시는데요. 물풀이 지금 새 거여가지고 이게 안 뜯겨 있는 상태예요. 으아, 엄마야. 이게 이렇게 붙었네. 네. 어머. 얘를 진짜 조금만 물풀을 짜주시고요. 그 옆에다가 노란색 물감도 짜주시고요. 물감 너무 많이 짜시면 안 되는데 갑자기 물감이 확 나와 있어서 지금 위에다가 스탠드를 켜놔가지고 너무 밝을 수도 있어요.
어머, 죄송합니다. 네, 일단 섞어볼게요. 처음엔 조금, 지금 이 종이판도 <laughs> 노란색이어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완전히 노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물풀이 투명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투명한 그런 게 있는 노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들어둔 시트에 이거를 바르려고 시트를 미리 만들어 놓은 건데 아직 다 굳진 않았어요. 하얀색에다가 올려주셔야 됩니다. 네, 올려주겠습니다. 일시정지는 사용하지 않을게요. 이거 하는 과정을 최대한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 맞다. 이거 출처는요. 그분 영상을 본 거는 아닌데 그냥 영상 보기 전에 사진 같은 거 나와 있잖아요. 그거를 보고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만드는 건데 그것도 출처라고 할 순 없지만 그래도 DYK 님인가? 네, 그님 출처입니다. 이게 지금 물풀이 많이 부족해서 더 하고 싶지만 5분이나 지났기 때문에 어차피 물풀이라 그냥 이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됐다. 됐습니다. 얘는 조금 말려두시고, 네, 천사점토를 제가 준비물에서 빼먹었죠. 제일 중요한데, 이 정도면 될까나? 너무 많나? 얘 아이스크림 토핑 만들 거거든요, 지금.
네, 이 정도로 준비했습니다. 제 목소리가 많이 작은가? 제 목소리가 작은가 봐요. 목소리 잘 안 들린다고 한 것 같은데. 네. 이걸로 아이스크림 토핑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이스크림 토핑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오늘이 처음이에요. 네, 제가 진짜 이걸 못 만들어요. 아이스크림 토핑은 진짜 못 만들어요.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진짜 못 만들어요. 지금 제가 받치고 있는 책받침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끈적끈적거려서 손이 막 달라붙어요. 네. 너무 못 만들었죠? 죄송합니다. 실력이 너무 떨어져서. 네, 이렇게. 이게 너무 이상하게 <laughs> 된 것 같은데, 일단 얘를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는 나뭇잎 토핑을 만들 거예요. 그런데 너무 조금 하면은 이게 물감이 잘 안 섞일 것 같은데 제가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엄마야, 어떡해. 제가 지난주에 얘를 만들려고 영상을 찍었는데 진짜 그날따라 운이 안 좋아서 <laughs> 막 케이크가 물풀 올린 상태에서 막 뒤집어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올리려고 했는데 못 올렸어요. 네, 이렇게 색깔은 다 섞었고요. 이제 모양을 제가 나뭇잎 토핑도 처음 만들어봐요. <laughs> 거의 다 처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엄마야. 어? 이걸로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나뭇잎 모양으로 금이라고 해야 되나? 헐, 너무 이상한데? 헐, 진짜 똥컬이다, 완전. 어떡해. 엄마. 얘를요? 나뭇잎, 아니, 이거를 뭐라 그러지? 아이스크림 토핑 옆에다가 이렇게 놔주시고요. 아까 이 이쑤시개 있잖아요. 이걸로 조금 더 펴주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죠. 토핑을 올리는 작업을 실시하겠습니다. 이게 오렌지 토핑인데 큰 거는 안 되고 작은 걸로. 큰 거는 이게 매치가 잘 안 돼요. 어떻게 어디에 놔야 될지, 어떤 <laughs> 모양으로 놔야 될지 이런 게 잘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레몬 토핑 하셔도 돼요. 저는 레몬 토핑이 별로 없어서 3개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물풀에 만약에 이게 핀셋이 닿는다면 바로 씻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됐는데 이게 물풀이 여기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서 올려줄게요. 네, 이렇게 됐는데요. 제가 아이스크림 토핑하고 나뭇잎 토핑만 이뻤으면 <laughs> 괜찮을 것 같았는데 이상하게 됐네요. 네, 그러면 이렇게 오렌지 무스 케이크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